제가 이번에 그 수원병에서 그 자유공화당 후보로 출마합니다. 혹시 그 수원병에서 출마하는 이 사람 진재범, 제가 2000년부터 정치를 했습니다. 2000년부터 제가 기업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겠다 이래갖고 출마를 했는데 공천받는 재주가 없어서 1번, 2번을 한 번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한 번은 군소정당, 그러니까 경쟁자가 없는 거죠. 경쟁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저는 공천에서 항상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진재범이가 어떻게 보면 이 공천에 대해서 저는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그 무공천을 주장해 왔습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2000년부터 그 출마를 세 번을 했는데, 한 번은 이제 군소정당, 거기는 이제 저기 그 저밖에 공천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서 굉장히 환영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출마했고, 두 번은 무소속으로 했습니다. 근데 뭐 무소속으로 그 저기 지금 뭐 현역 의원도 무소속으로 출마하면 낙선되는 판에 정치 신인이 무소속으로 해갖고 당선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 진재범 무소속으로 왜 출마했냐? 진리 자유 정의라는 그 깃발 아래 저의 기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진리 자유 정의의 깃발 아래 제 보람이 있었고 의미가 있었고 삶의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그 깃발 아래 감동이 있었습니다. 감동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제가 명함을 돌리면서 지역을 돌 때 지역 주민들을 만나면서 감동을 느끼고 눈물을 흘리고, 전 그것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출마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출마를 하려고 하는데 자유 어느 정당을 택해야 하는가? 저는 지금 그 보수의 정통성을 가진 정당은 자유공화당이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유공화당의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이 수원병 지역의 자유공화당 후보가 한 명도 없습니다. 만일에 여기 다른 후보가 있었으면 저는 아마 또 공천에서 탈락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행히 제가 출마하는 지역에 아무도 공천 신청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행히 자유공화당, 제가 좋아하는 정당, 그리고 대한민국 보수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유일한 정당, 자유공화당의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것을 기쁨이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공화당이 왜 정통성을 안고 있는 정당이냐? 일단 자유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했습니다. 저도 법을 공부했고 모든 많은 법률가들이 있고 지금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한 대한민국의 모든 지식인들이 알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받을 행동을 했습니까?
비선 라인 최순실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비선 라인의 도움을 받은 것이 탄핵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데 무슨 뇌물을 받았다는 말입니까? 삼성에서 무슨 뭐 체육단체 단체를 삼성이 지원한 것이 어떻게 뇌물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보다도 깨끗했던, 누구보다도 돈에 대해서 깨끗했던 대통령 아니었습니까? 그 대통령을 뇌물로 탄핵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비선 라인을 가졌다는 것이 탄핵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아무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했습니다. 심지어는 그때 그 야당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새누리당이 여당이었죠. 그때 야당뿐만이 아니라 여당의 국회의원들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탄핵에 찬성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친박들도 박근혜 대통령의 덕분에 공천을 받아서 당선된 친박 국회의원들도 박근혜 대통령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이 다 등을 돌렸습니다. 지금까지 유일하게 단 한 사람, 박근혜 대통령에게 등을 돌리지 않은 유일하게 단 한 사람은 친박 중에서는 조원진 의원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이끌고 있는 이 정당, 그 정당이, 죄송합니다. 그 정당이 지금 자유공화당입니다. 그리고 또 친박이 아니면서도 탄핵에 물론 뒤늦게 합류했습니다. 뒤늦게 합류했지만 김문수 지사가 탄핵에 반대했습니다. 김문수 지사가 처음에는 얼떨결에 탄핵에 찬성했다가 좀 있다가 탄핵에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탄핵 반대 시위에 합류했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지사가 또 이 당에 같이 하고 있다는 것도 또 제가 이 당에 합류하게 된 사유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당을 이끌고 있는 두 명의 공동대표가 박근혜 탄핵에 반대한 어떻게 보면 유일한 두 명의 의원, 두 명의 정치인이 이끌고 있는 이 당입니다. 그리고 이 당을 지지하고 있는 이 당원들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국밥 한 그릇을 얻어먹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청와대 앞에 가서 꽃을 놓고 간 그 사람들이 지금 이 아스팔트를 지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이 진정한 대한민국 보수의 정통성은 미래통합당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유공화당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에 이 선거를 통해서 권력이 어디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권력이 미래통합당에 있는 것이 아니라, 권력이 공천에 있는 것이 아니라, 권력이 국민에 있다는 것을 자유공화당의 당선으로, 자유공화당의 당선으로, 그리고 수원병에서 이 사람 진재범의 당선으로, 수원병에서 이 사람 진재범의 당선으로 권력이 어디에 있다는 것을, 권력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